잘 온 것 같습니다. 여기 상으로 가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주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의 남해몽입니다. 오늘 저는 어, 경남 사천시 와룡산에 와 있는데요. 이 와룡산에 있는 청룡사의 쌍겹 벚꽃이 매우 아름답다는 말을 듣고요. 쌍겹 벚꽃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여기 와룡산까지 왔습니다. 절 입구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, 쌍겹 벚꽃이 예쁘게 피었는데요. 날씨도 따뜻한 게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요. 예, 입구부터 아주 기분이 좋은데 오늘 여러분들 쌍겹 벚꽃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랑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? 출발! 네, 절 입구부터 이렇게 쌍겹꽃 나무 두 그루가 어서와 하고 이렇게 맞이해주고 있죠. 네, 바람에 꽃잎이 떨어지면서 흔들흔들 이렇게 춤을 춥니다. 되게 예쁘네요. 꽃도 되게 탐스럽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풍나무도 안녕 하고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네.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. 바람이 기분 좋게 불고 있어요. 이것도 단풍나무 같은데 제법 큰데요? 자, 뒤에 보이는 게 와룡산이고요. 와, 금방 까치도 날아갔어요. 예쁩니다. 연두 연두 초록초록초록 합니다. <laughs> 여기도 와, 음, 너무 예쁘네요. 거기다가 꽃비가 내리고 있어요.
싱그럽고 아름답다는 그런 싱그러움과 아름다움과 햇살과 바람과 새소리 되게 좋아요. 잘 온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멀리 왔는데 어, 너무 느낌이 좋네요. 나무 가지에서 이렇게 많은 벚꽃들이, 겹벚꽃들이 보세요. 와, 너무 예뻐요. 정말 환상적입니다. <laughs> 환상적이에요. 이 또 그린 컬러도 너무 멋지고요. 오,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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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 <laughs> 이렇게 음, 겹벚꽃 나무 실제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영상보다. 예, 기분 좋습니다. 다 이 나무가 이게 도대체 얼마나 큰 겹벚꽃 나무가 키도 엄청 크고요. 와, 대단해요. 우! <laughs> 이 하늘에 겹벚꽃 나무로 완전히 덮여 있어요. 좋습니다. 전 될 수 있으면 주말을 피해서 오고 있습니다. Gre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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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요. 영 키가 너무 커가지고 꽃나무가 이렇게 하늘 높이 쳐다봐도요, 한참 올려다봐야 될 정도로 키가 엄청 큽니다. 지금 바람 부니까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겹벚꽃나무인데 꽃잎이 떨어져서 지금 만개한 상태는 좀 지난 것 같아요. 하, 근데 너무 예뻐요. 바닥에 온통, 온통 뒤 보이시나요? <laughs> 핑크핑크 <laughs> 꽃잎으로 그냥 돼 있습니다. 이 절에는 큰 나무들이 많네요. 와룡산에 있는 청룡사인데요. 큰 나무들이 되게 많아요. 저기에도 쌍겹벚꽃나무가 있고요. 겹벚꽃나무가 여기도 꽃잎이 핑크핑크하죠. 이야, 대단합니다. 바닥도 보세요. 겹벚꽃나무에 꽃잎으로 완전히 뒤덮여 있습니다. 겹벚꽃은 약간 카네이션 닮은 것 같기도 하네요. 이 절에는 온통 그냥 겹벚꽃 나무로 뒤덮여 있어요. 도대체 나무들이 수령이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클까요? 나무의 작은 가지에서도 이렇게 <laughs> 너무 깨끗하게 예쁘지 않나요? 아, 이렇게 피어나고요. 또 뒤에는 또, 야, 뒤에는 또 나무가 쭉쭉 뻗어 있네요. 와, 멋있다. 싱그럽다 그럴까요? 민들레 호씨가 바람에 흩날리듯 어디 날아갈 거니? 여기는 이제 계단 올라가는 게, 어, 좀 꽃, 그, 이게 천상으로 가는 느낌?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주 상당히 아름답습니다. 여기는 와룡산에 있는 청룡사인데요. 청룡사 올라가는 이 계단에 양쪽으로 겹벚꽃 나무가 이렇게 세워 있는데 여기가 포토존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평소에 주말에는 오면 아마 줄 서서 여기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는다고 합니다. 제가 원래 봄에는 많은 꽃나무를 보러 다녔는데 어, 겹벚꽃은 이렇게 보기 드물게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. 여기 뭐 딴딴따딴 딴딴따딴 하면서 뭔가 좋습니다. 색감이. 여기 붉은 단풍이랑 아래는 겹벚꽃이 이렇게 사람들은 어, 계단이나 이 나무 아래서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겹벚꽃 나무가 엄청나게 이렇게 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와, 올봄에 겹벚꽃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습니다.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아무리 꽃이지만 질투가 날 정도로 아름답습니다. 누구든 꽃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게 일반적이겠죠? 아, 좋다. 꽃이 내게로 쏟아지다. 여기 겹벚꽃 나무 아래 있는 의자도 되게 <laughs> 예쁜 의자를 갖다 놓으셨어요. 그 절에서요. 청룡사 절에서 되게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아요. 보세요. 여기 새가, 새가 앉아있는, 새가 앉아있는, 음, 그런 의자입니다. 어, 이렇게 겹벚꽃 나무 아래 앉아서, 겹벚꽃 나무 아래 이렇게 앉아서 겹벚꽃을 구경하는 거예요. 시원하네요. 시원하고요. 벚꽃이 있다면 또 아래는 얘가 뭐 자목련이 또 이, 아직 피어 있네요. 보통 다 지금은 졌을 다른 지역에는 자목련이 이렇게 진 상태인데 여기 이렇게 자목련이 또 피어 있어요. 그래서 파란 하늘 안에 여기 자목련 있고 옆에는 겹벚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아름답죠? 와룡산 아래 있는 청룡사입니다. 여기는.
벌이 되게 많아요. 벌 소리가 윙윙 날 정도로 향기가 좋은가 봐요. 예. 벌들이 아주 신났습니다. 꽃이 되게 많아요. 예뻐요. 예쁘고 아름다운 절입니다. 그리고 이 나무도 청룡사에서 시원하고요. 시원하죠? 저기 뒤에 보이는 산이 와룡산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죠. 자, 여기 절은 한창 공사 중이고 아담하고 예쁜 절입니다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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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초꽃이라고 합니다. 예쁘죠?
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경남 사천에 있는 와룡산 청룡사에서 겹벚꽃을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어, 겹벚꽃 구경 저랑 함께 많이 하셨죠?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남해에서 구운몽을 꿈꾸다 남해몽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